최강 다이나믹 이어폰 KZ EDX Pro의 모든 특징을 리뷰해드립니다. 게임과 음악의 몰입을 한층 더 높여주는 이어폰 KZ EDX Pro 이어폰 유선 스테레오 게임 음악 귀마개를 소개합니다. 혹시 게임 속에서 발자국 소리가 잘 안 들리거나 음악을 들을 때 깊은 베이스가 부족하다고 느끼셨나요? 이제 그런 고민은 덜어두셔도 됩니다. KZ EDX Pro는 십 밀리미터 dual 자기회로 다이내믹 드라이브를 탑재하여 심장을 울리는 듯한 베이스와 생동감 넘치는 하이파이 음질을 제공해줍니다. 이 제품 덕분에 게임 속 작은 소리 하나까지도 선명하게 들리고 음악의 깊은 울림 역시 명확하게 느껴집니다. 다양한 오디오 환경에서도 최적화되어 있는 이 유선 스테레오 이어폰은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음질을 선사합니다. 후기를 살펴보면 사용자들은 뛰어난 베이스와 선명한 음질 덕분에 더욱 깊이 있는 몰입감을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차원의 소리를 느끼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KZ EDX Pro를 만나보세요.